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그랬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을 마태나 누가보다 훨씬 더 간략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묘사했음에도 불구하고 마가는 이 광야가 예수님의 대적들인 사탄과 들짐승의 장소지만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그의 후원자들인 성령과 천사들과 함께 영적 전쟁을 수행하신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사십 일간에 걸친 이 광야, 예수님의 광야 체류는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머물렀다라는 것, 또 엘리야 선지자의 사십 일간의 광야 여정, 또 그리고 사십 년간에 걸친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에서 그 배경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생활한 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험하시기 위함의 목적이 있었던 점을 생각해 볼 때에 예수님의 광야 사십 일 체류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 체류 사이에 긴밀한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이 장면은 앞으로 있을 예수님의 사탄에 대한 최종적 승리를 미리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일 절에 나왔던 그리스도의 복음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예수님의 선포를 통해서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가 찼고에서 이 때라고 하는 것은 문맥상 메시아의 시대를 의미한다고 생각됩니다. 선지자들이 내다보았던 메시아의 시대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이미 도래하였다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통치하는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함께 시작된 이 새로운 시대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그에 합당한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그 반응이란 바로 회개와 믿음이라고 마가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이제 십육 절부터 이어지는 사십오 절까지는 예수님의 갈릴리에서의 초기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먼저 제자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선포하시며 제자들을 부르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복음을 선포하신 이후에 천지가 개벽할 정도의 놀라운 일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찮게 보일 수 있는 갈릴리 해변의 어부들 몇 명을 자신의 선교 사역에 동참하라고 부르시는 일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먼저 주어졌는데, 이 사실은 제자들이야말로 예수님의 선교의 본질적인 요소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의 풍습과는 달리 선생이 먼저 제자들을 택하셨다고 했는데, 부름받은 제자들은 자신들의 삶의 방식과 관계를 버리는 대가를 치러야 했다라는 것을 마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가야 했습니다. 나중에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서 예수님의 선교 사역에 동참해야 했다라고 하는 사실도 마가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온 세상이 떠들썩하게 주목하는 과시적인 방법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별로 주목받지 못하지만 그러나 끊임없이 점진적으로 전진하는 방식으로 임하는 것임을 오늘 마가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늘 믿음의 사람 한 분 한 분들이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확장되어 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 예수님의 삶의 방식대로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된 저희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광야 사십 일 시험에서 성령과 천사들의 도움으로 예수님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이 땅에 도래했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고 확장되어 가는 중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주님의 사역을 이어받았던 것처럼 오늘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건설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셨사오니 오늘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삶의 방식대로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이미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조금씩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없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